할렐루야. 우리 영광스러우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 귀하고 복된 새물결 우리 교회 강단으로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어, 감사합니다. 저는 어, 합동교단 아, 성복중앙교회에서 어, 지난 구 년 동안 아, 청년 사역을 하고 어, 이제 삼월에 분립개척을 어, 앞두고 있는 아, 손진원 목사라고 합니다. 어, 개척교회 이름이 어, 따스한 교회입니다. 어, 어, 몇 달 전에 외가댁 식사교제를 나누는데 저희 가족 중에 한 분이 예전 교회에서 좀 상처와 시험을 받으셨나 봐요. 그래서 교회를 안 다니고 계시는데 어, 진원아, 아, 난 너가 목회하는 교회는 좀 따뜻한 교회가 되면 좋겠다. 가족들이 아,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따뜻한 교회 어때? 근데 발음이 힘드니까 따스한 교회 어때? 근데 그 순간 그게 주님의 음성처럼 들렸어요. 그래서 그걸 수첩에 딱 적어놓고 아, 성복중앙교회 성도분들하고 나눴더니 아, 그 이름 참 좋습니다. 아, 이 땅에 많은 우리 다음 세대들과 또 가나안 성도들이 아, 그 이름 듣고 아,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라는 기대 속에서 아, 분립개척을 은혜 중에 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검색을 해봤더니 아, 따뜻한 교회는 있어도 따스한 교회는 아직 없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그 지역이 다산입니다. 그래서 따스한을 빨리 발음하면 다산입니다. 예, 웃기지도 않은 개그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침부터 썰렁한 얘기해서 죄송하고요. 아, 오늘 읽은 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제가 성복중앙교회에서 청년 사역하면서 구 년 동안 사역하면서 제 마음속에 남겨진 말씀, 그리고 아, 우리 따스한 교회를 개척하면서 어, 어떤 마음을 개척해야 되나 아, 붙잡게 된 말씀, 오늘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오늘 본문이 누가 이 복음을 썼습니까? 예, 누가가 아니고 마가가 썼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이니까요. 아, 이 마가는 마태나 또 요한과는 달리 누가와 더불어서 예수님의 직계 제자가 아니죠, 그죠? 예, 어, 전해들은 구전에 의해서 누군가에 의해서 전해들은 것을 그 영향을 받아서 쓴 복음서가 마가복음입니다. 아, 여러분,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로 어, 사도행전에서 등장을 하고 또 사도 바울의 이 전도 여행 도중에 함께 사역자로 부름을 받았다가 어떤 이유에서인지 모르지만 중도 하차하게 된, 그죠? 그래서 사도 바울에게 무척이나 실망감을 주게 되었고, 이 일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가 다툼이 일어나서 양쪽 이 사역이 나눠지게 된 아픔까지 있었던 그 장본인이 바로 마가였습니다. 마가는 아시다시피 사도행전에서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 백이십 문도의 사람들이 모였을 정도로 큰 저택을 소유한 부자이기도 했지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아주 의미 있는 마가에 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마가복, 마가복, 아, 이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까? 시작. 택하심을 함께 받은 바벨론에 있는 교회가 문안하고 내 아들 마가도 그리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서 아들이라고 표현했던 사람이 디모데라면 여러분, 누가 지금 마가를 향해서 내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베드로 사도가. 네, 베드로전서에서 내 아들 마가라고 표현하고 있지요. 아, 여러분 한번 묵상을 해볼까요? 사도 바울로부터 신뢰를 잃은 마가를 품어준 멘토가 바로 이 베드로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바울과 베드로 생각해 보면은 사도 바울이 좀 높은 사람이 아닌가, 더 유명한 사람 아닌가 은연중에 생각하고, 또 바울 서신과 이 베드로전서와 같은 일반 서신 생각해 보면은 바울 서신이 우위에 있지 않은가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똑같은 성경 말씀이고, 또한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야고보나 요한이나 베드로는 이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으로서 오히려 영적인 더 선배였었지요. 바울의 원칙주의적인 성향 때문에 어쩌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날개를 잃은 상태로 성장하지 못할 시험에 들 수 있었던 이 젊은 사역자 마가의 실망스러운 인생의 순간에 다시 그를 붙잡아 준 이 아주 따스한 멘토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베드로였던 것이죠. 여러분, 베드로가 누구죠? 예수님과 더불어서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면서 수많은 영적인 추억을 공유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읽어보면은 베드로가 수없이 실수하는 모습이 많이 등장하는데, 그것은 베드로가 그만큼 마가에게 자신의 연약함을 많이 얘기하면서 마가를 위로했다는 것을 우리가 은연중에 살펴보게 됩니다. 실패한 마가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허락하신 최고의 축복이 무엇이냐면 그 누구보다 많은 실패를 경험했던 베드로라고 하는 따스한 리더가 이 마가라고 하는 젊은 실패한 사역자를 다시 일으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실패할 베드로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베드로야, 사단이 밀가부로 하려고, 시몬아, 사단이 밀가부로 하려고 너를 청구했지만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으니 너는 돌이킨 후에 내 형제를 굳게 해줘라. 이 참으로 예수님을 배신하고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간 이 베드로, 실패한 제자를 향하여서 우리 예수님 다시 찾아오셔서 그에게 내가 이 사람들보다 너, 나를 더 사랑하느냐? 조반 먹이신 후에 물어보시고 세 번 물어보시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다시 사명을 주시면서 이 실패자 베드로를 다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셨던 분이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예수님의 붙잡아 주심, 다시 회복시켜 주신 그 주님의 사랑을 경험했던 이 사도 베드로가 동일한 실패를 경험한 낙심한 그 마가를 향하여 다시 찾아가 붙잡아주고 다시 그 사명의 길 걸어갈 수 있도록, 다시 복음의 사람으로 사역을 할 수 있도록 붙잡아준, 마가를 붙잡아준 멘토가 바로 베드로였던 것이죠. 전 이 말씀 생각할 때에 제 자신이 바로 그 마가와도 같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참 많은 하나님 앞에 제자로서 참 합당하지 못한 실패를 많이 반복하고 제 연약함 속에 갇혀 많이 울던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 많이 실망시키고 신뢰를 잃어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연약하기 그지없는 사람이고 앞으로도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부족한 사역, 젊은 사역자였던 저를 성복중앙교회와 길성원 목사님께서, 저희 담임 목사님께서 마치 베드로가 마가를 품듯이 사랑으로 품으셨고 참 많이 격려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십 년째 버티고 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고 참 많은 청년들이 저희 교회에서 이 마가처럼 실패하고 낙심했던 많은 청년들이 따스한 베드로로 인해서 다시 복음의 사람으로 일어나 오늘 마가복음을 기록하듯 많은 청년들이 그렇게 지난 구 년 동안 회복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여기 모인 새물결교회 모든 성도분들, 특별히 다음 세대 아이들을 양육하기 위해 이른 오전부터 모여서 먼저 주님을 예배하고 가르치고 증거하시는 교사분들에게 여러분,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베드로의 따스한 사랑이 여러분 안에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실패를 경험해본 베드로가 실패한 마가를 품듯이 여러분, 지금은 부족하고 지금은 모나고 앞뒤가 맞지 않는 답답한 연약함 투성이의 그런 모습이지만, 아니야, 언젠가 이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복음의 사람들로 변화될 거야. 베드로가 마가를 품었듯이 따스한 사랑으로 우리 다음 세대들과 청년들을 품으시는 새물결교회 모든 성도분들과 교사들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훗날 사도 바울이 마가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합니까? 내가 올 때에, 우리 디모데후서 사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이런 말씀 나옵니다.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여러분, 사도 바울은 매우 깐깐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한 그리고 사도 바울이 매우 실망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인생 말년에 마가에 대한 평가가 어떠하죠? 그는 내 일에 유익한 사람이야. 여러분, 이런 평가 누구 덕분입니까? 베드로죠. 베드로가 그 깐깐한 사도 바울의 눈에도 흡족할 만큼의 사역자로서, 양질의 사역자로서 마가를 품었을 때에 마침내 사도 바울이 그 마가를 인정하게 되는, 용서하고 사랑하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를 살아오면서 혹시 베드로처럼 일상 속에서 주님을 부인하거나 실수를 했거나 혹은 마가처럼 누군가에게 깊은 실망감을 안긴 일로 인하여서 낙심한 분 계십니까? 혹은 사도 바울처럼 이 젊은 종 마가에 대해서 실망하며 이제 내, 내 원칙과 내 판단에 의해서 마음으로 정죄하고 마음으로 힘든, 이 힘든 판단을 하고 계신 분들 혹시 안 계십니까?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중심을 다하여 회개하고 고백할 때에 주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시 찾아와, 찾아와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손 붙잡아 주시고 사명 감당케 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여기 모이는 각 사람 가운데 예비하신 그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직계 제자는 아니었지만 그 누구보다도 예수님과 동행했던 이 베드로를 통해서 구전으로 복음을 들었던 마가가 초대교회 필요상 이제 더 이상 구전의 방식이 아니라 기록의 방식으로 이것을 보존하고자 쓰여진 편지, 에이디 육십오 년에서 칠십 년 사이에 쓰여진 편지가 바로 마가복음이었죠. 여러분, 마태복음처럼 체계적이진 않습니다. 누가복음처럼 구체적이고 유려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복음서보다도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복음이 마가복음이며, 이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서 마가는 다음과 같이 복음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마가가 이 마가복음을 통해 기록해서 이 편지를 보낸 여러분 일 차 수신자는 당시 로마 황제 이 네로로부터 핍박과 박해를 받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당시 로마에 일어난 대화재 사건이 일어났었을 때에 원인 규명이 되지 않자 그 원인을 죄 없는 애꿎은 기독인들에게로 돌리면서 이 기독인들이 당시 사회적 악으로 규정이 되었지요. 그때부터 대대적인 핍박과 어려움이 성도들 삶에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가지고 일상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피곤하게 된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일이 반복되고 지독한 패배감과 또한 무력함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그늘처럼 퍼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그 초대교회 성도들, 이 깊은 수렁과 패배주에 있었던 성도들 향하여서 외쳐진 복음의 첫 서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여러분, 고대 마라톤 전, 이 전투 기억하십니까? 승전 소식을 애타게 시민들이 기다리고 있죠. 여러분, 전투의 결과에 따라서 승자가 되어서 그 도시가 평화와 번영을 누릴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승자의 노예가 되어서 이제 종살이 할 수도 있습니다.
멀리서 들려온 소식의 그 여부에 따라서, 그 소식이 어떤 소식에 따라서 그렇게 운명이 갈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마침내 저 언덕 너머에서 사십 킬로미터 이상 뛰어온, 달려온 병사가 이 한마디를 외치고 숨이 차서 순국합니다. 이 한마디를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숨이 다하는 수고를 전하고 순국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무엇이죠? 여러분, 이겼습니다! 예, 반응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 시민의 정황을 생각해 보시죠. 제가 병사입니다. 여러분, 이겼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게 뭐죠? 유앙겔리온, 복음의 기쁜 소식. 이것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토록 전하고 싶었던 소식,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듣고 싶었던 소식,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유앙겔리온의 시작이라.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며 세상의 흐름 따라 살다가 심판당할 수밖에 없던 인간과 세상에 있어서 가장 큰, 정말로 우리가 듣고 싶었던 소식은 무엇입니까? 정말로 우리가 기다렸던 소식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원수를 이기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마귀를 이기셨습니다. 예, 이 소식, 하나님 나라가 우리를 회복했다는 이 기쁜 소식, 복음이 시작되었다. 마가가 이것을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서두는 어떻게 시작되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몸에서 오셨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족보를 강조합니다. 근데 마가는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것은 일종의 카피라이팅입니다. 왜냐하면 당시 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이 로마가 강대국으로서 약소국을 침탈하여서 정복하게 되면은 그곳에는 이 황제 전령이 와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어떻게 외쳤냐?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로마 황제 카이사르의 통치가 여러분에게 실현되었습니다. 아, 이 강대국의 약속에 대한 일종의 갑질이었죠. 여러분, 당시 역사 속에서 황제나 왕은 그 나라의 신이었습니다. 혹은 신의 아들이죠. 강력한 로마 병과가 점령한 피지배국의 땅 가운데 선포되는 복음, 카이사르 황제 신의 아들께서 너희를 통치하기 시작하셨다.
그 통치는 인간에 의한 폭력적이고 억압적이고 물리적인 강요였습니다. 일제치하를 경험했던 우리에게는 그 세상 나라의 통치가 얼마나 악하고 허무한 것인지 잘 알고 있죠. 지금 마가가 일종의 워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로마 신의 아들 카이사르의 승리와 통치가 너에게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이, 이 말을 바꿔서 그것이 아니다. 지금 너희들은 로마 황제의, 로마 군대의 핍박과 서러움을 겪고 있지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너에게 시작되었다 라고 지금 마가가 초대교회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마가처럼 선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주일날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예, 잘 해주시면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기뻐하십시오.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에게 병사의 심정으로 옆에 분들에게 선포하겠습니다. 시작. 기뻐하십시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온종일 이 복음 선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정치적인 핍박과 경제적인 어려움과 관계의 시험 속에서 영적인 침체와 패배주의를 경험하고 있는 성도들을 향하여서 마가가 외치기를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이 복음의 서두가 바로 마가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요즘에 개척을 준비하면서 마음이 어렵고 시험에 찾아올 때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것을 선포합니다. 아니야, 이미 예수님 승리하셨어. 이미 그 통치가 시작되었어. 우리 주님이 일하시고 영광을 받으실 거야. 내가 참자, 내가 죽자, 내가 아니라 주님만 영광 받으시면 돼. 여러분, 복음적 분리개척을 앞두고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런 부담의 멘트를 날리십니다. 목사님, 개척하느라 얼마나 고생이 많으세요. 그리고 얼마나 고생 많으시겠어요. 근데 여러분, 솔직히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이 말씀을 붙들고 있는 제 마음속에는 그 많은 부담의 말들에 대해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마음속으로. 아니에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것 다 이루셨어요. 아니에요. 주님이 모든 땅을 이미 다 개척하셨어요. 여러분, 주님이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여호수아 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아직 밟지도 않았지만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주님이 먼저 밟으신 것이죠. 여호수아가 죽도록 고생해서 간신히 땅을 얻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게 필요했던 것은 자신의 고생과 수고와 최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성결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과 성결이 있으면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과 성결을 상실하면 아무리 고생하고 노력해도 패배할 것입니다. 분립개척은 우리에게 속한 것이 아니고 도시의 복음 전도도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으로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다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충만함 입어서 세상 권세에 불복종하고 악의 영들을 대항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속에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높여지기를 소망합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존귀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서두에서 이렇게 선포된 복음의 외침이 여러분 누구에 의해서 시작되고 있습니까? 마가복음 일 장 이 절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마가복음 일 장 이 절 오 절의 말씀을 눈으로 한번 따라, 따라 읽기를 바랍니다. 선지자 이사야의 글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세례를 전파하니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선지자 이사야가 무엇을 알고 먼저 선포했습니까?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실 메시아의 사역을 위하여 먼저 와서 증거할 사자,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준비하고 광야에서 외친 자의 소리가 될 사람이 나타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누구죠? 세례 요한입니다. 이사야나 이 세례 요한이나 출신 자체는 왕궁 귀족 출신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들은 시대의 조류나 혈통이나 가문의 기득권을 의지하여 살아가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들에게 임박한 심판의 메시지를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반응으로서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지방이 나와 죄를 회개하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이렇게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의 서두에서 선포되기 시작한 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때 복음이 시작된 후로부터 마가복음에서는 연전연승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때 복음의 이 연전연승하시는 모습이 계속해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그 승리가 극저, 이 극대화되어지는 지점은 바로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구 절 말씀 매우 중요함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를 향하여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마가가 예수님 소개할 때 어떻게 소개했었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것을 마가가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가복음의 이 말미에 여러분, 누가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라고 누가 고백하고 있습니까? 백부장. 어떤 백부장입니까? 로마 군인이죠. 여러분, 지금 초대교회 성도들이 누구에 의해서 핍박받고 있습니까? 로마입니다. 로마 군대입니다. 그 세상 권세로 말미암아 저들은 매우 무력해져 있고 낙심하고 있고 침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시작된 후로 그 복음이 점령하고 땅을 점령하여서 마침내 누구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시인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대적자, 원수였던 로마 군병 백부장이 이를 시인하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이 온 땅을 충만케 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죠. 주님의 승리의 정점. 로마의 핍박과 지배를 당하고 있던 초대교회 성도들로 하여금 눈앞에 보이는 현실과 원수에 대해서 사랑과 용서로서 인내로서 승리할 수 있었던 복음의 능력이 바로 마가복음 일 장 일 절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 산울교회 이문식 목사님께서 이 부분 아주 멋들어지게 설교하셨습니다. 이것은 복음의 메아리와도 같다. 산 이편에서 산 이편에서 마가가 외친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그 산에서 외쳤을 때에 저 멀리 산 저, 저편에서 맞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맞아. 로마 황제 그가 신의 아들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맞아 라고 저 산 저편에서 메아리 쳐서 응답하는 것이 바로 이 마가복음이다. 예, 복음이 메아리 치고 있는 것이죠. 소, 이 소리의 신학, 이 메아리의 신학이 바로 마가복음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마가복음 서두에서 시작된 복음이 마가복음 맨 마지막에서 어떠한 결론으로 마무리됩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마지막으로 이 부분 읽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두루 나가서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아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는 것은 이제 근동에서 보듯 전쟁에서 승리하여 원수의 머리를 밟고 마침내 왕으로서의 통치가 완전해졌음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지상에서 십자가의 부활로 승리하신 예수님이 마침내 천상 통치를 시작하신 것이죠. 그리고 그 승리하신 예수님의 후광을 입은 주님의 제자들이 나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두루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실 때에 나타났던 표적이 동일하게 제자들에게 나타나면서 우리 주님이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셨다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 승리의 기쁜 복음이 이렇게 온 땅으로 퍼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가 이 편에서 외친 이 승리의 복음이 이 로마 백부장에서 저편에서 건너오게 되고 건너오게 되는 이 복음의 에코 사운드가 온 천지를 뒤덮게 되어 제자들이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아들이야, 아들이야 라고 하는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 온 산을 온 땅을 뒤덮게 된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안에 물이 바다를 덮음과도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충만한 지식이 우리 가운데에 충만케 되는 이 주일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많은 이 시대의 로마 백부장들이 그래 맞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야, 아들이야, 아들이야 라며 이 양천구 신월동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복음의 메아리가 치는 동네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에 우리 새물결교회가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복음의 새물결이, 성령의 새바람이 이 교회 가운데에 일어나게 될 것을 확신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마가의 외친 이 복음을 다시 선포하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하나님 마침내 로마 백부장까지도, 초대교회를 핍박했던 상징적인 인물까지도 그래 맞아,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고 인정하게 되는 이 놀라운 복음의 부흥, 또한 이것을 받아들인 수많은 제자들이 온 땅을 향하여 두루 나아가 말씀을 증거했던 놀라운 초대교회의 역사가 이 새물결교회 가운데에 이제 곧 나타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마가와 같은 하나님 연약한 인생들, 우리 청년과 청소년들을 품는 베드로 같은, 또한 베드로를 품었던 주님의 사랑과도 같은 그 뜨겁고 따스한 사랑을, 그러한 멘토링을 하나님 그 복음적인 가르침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이 모든 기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올려드렸습니다. 아멘.